어두운 세상에 빛으로
<laughs> 올리브.
우리 가운데
<laughs> 올리브 일로 와. 서진이가 <laughs> 장난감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야, 올리브가 일어나면 너보다 커.
올리브.
서진아.
한바탕 소동. 준이 아빠한테 와.
기다리다가 지쳤나 봐. 너무 오래 기다렸나 봐.
오빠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런 거 같은데.
ใจเย็น
어휴, 머리 박겠다. 선아 가만히 있어. 가만히. 가만히 있으면 돼. 가만히 있으면 돼. 가만히 있으면 돼.
안경 잘
<laughs> 안경 빨렸어? 선아, 안경 빨렸어?
구하기 위해 오셨네. 나를 택하시고
삼촌이 만들어준 밥 맛은 어떤가요? 삼촌 가게에서 맛있는 볶음밥을 먹고 있네요.
써니 삼촌 안녕하세요. 지금 없는데 왜 인사를 하니? 지금
삼촌은 지금 요리하러 갔어요.
너가 안 보이는데 왜?
삼촌은 저기 안에 식당에서 요리하고 있어요. 주방에서.
이윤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하늘 보좌 버리고
저쪽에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쪽에 할머니 안녕하세요. 저쪽에 있어요.
우리 모두 다 함께 가장 높으신 주님께 찬양. 할렐루야 소리 높여 노래해.
올리브 힘들어요.
왕 되신 주께
던져볼래.
돌려드리세.
땅콩을 여기 내 손이 아파요. 여기 이렇게 하면 말고 여기 안에다 넣을 거예요.
올리브.
여기 안에다 넣을 우리 올리브! 그만 제발. 제가 넣을 거예요. 잘한다 우리 올리브. 이빨 위에 여기 두 개밖에 없네.
좀 높이 들어줘야지. 그렇지. 이렇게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.
한 번만 여기 안에다 넣으면 안 돼?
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빨이 약하구나, 아직.
아니, 아니에요. 이거 센 거예요.
자,
제가 잡아줄게요. 제가 잡을게요. 제가 잡을게. 힘도 세요. 한 번 물으면 안 놔요. 그런데 힘들어가지고 놀 때도 있고요. 뭐. 아빠와 올리브의 관계.
올리브 여기 또 있다, 올리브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올리브!
우와.
제가 해볼래요. 좀 더.
자, 이제 잡아 당긴다, 이제.
아까 잡아당겼는데.
놀아주는 거야, 선아. 힘겨루기가 아니라 놀아주는 거야, 올리브랑.
오, 올리브!
하늘 보좌 버리고 오신 예수님 할렐루야. 우리 모두 다 함께 가장 높으신 주님께 찬양. 할렐루야. 소리 높여 노래해. 우리의 왕 되신 주께 영광 돌려드리세.